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학과 글로벌 영어 커뮤니케이션 교육 플랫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 실용영어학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학과 소개, 차별화된 프로그램, 교육과정, 자격증 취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학과 어, 소개를 해보면요. 학위와 공인영어 성적, 그리고 자격증 취득을 동시에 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영어 커뮤니케이션 교육 플랫폼 실용영어학과에서는 기초 영어 능력 향상, 영어 교육 전문가 양성, 그리고 비즈니스 실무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세계를 리드하자, 국제 감각과 글로벌 문화 소양을 갖춘 영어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실용영어학과입니다. 네, 저희 실용영어학과는 어, 우리 대한민국의 사이버 교육의 선두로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첫 사이버 대학교가 우리나라의 개교시에 어, 개설된 첫 학과이지요. 네, 현재까지 그 역사를 자랑으로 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온라인 강의로 사 년제 영어 전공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고요. 졸업과 동시에 민간 자격증, OCU TESOL 자격증 취득하실 수 있고 산업체 현장에서 요구하는 비즈니스 실무교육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스토리텔러 수료증 발급되고요. 어, 그리고 영어 교육, 영문학, 언어학, 통번역 대학원에 진학해서 학문을 계속 연마하는 그런 졸업생들도 다수 있습니다. 네, 오프라인, 온라인 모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실용영어학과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은 어, 실용영어, 그리고 영어교육, 비즈니스 실무영어 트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졸업생들은 국제 스토리텔러, 아동영어 교사, 실버 영어 지도사, English Academy CEO, 비즈니스 실무자, 번역가, 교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실용영어학과의 교육 과정은 단계별 교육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기초부터 어, 중급, 고급, 응용 수준으로 어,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먼저 어, 저희 학과에 입학하시면 Basic Four Skills, 영어의 네 가지 기본적인 스킬을 연마하게 됩니다. Listening, Reading, Speaking, Writing 연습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영어 교육 어, TESOL 자격증 과정을 밟는 학생들에게는 그런 영어 교사 그리고 학원 씨이오가 되기 위한 자격증 관련 어, 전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체 위탁 교육을 해서 어, 공인영어 성적 인증을 위한 준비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글로벌 마인드를 갖고 세계를 글로벌 시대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초 영어 그리고 영어 문화 이런 것들을 실용영어학과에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교육과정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학기, 이 학기 과목인데요. 가장 먼저 영어 구문 연습과 영문법 기초 과목을 통해서 영어의 기초적인 문장, 구문 공부합니다. 그리고 읽기 one, two, 청취, 듣기 one, two, 그리고 이 학년에 가서 회화 one, two, 장문 one, two. 네, 먼저 영어 원어민이 쓴 좋은 문장들을 읽고 듣고 그리고 나서 자신이 말하고 쓰는 그런 연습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레벨을 올려서 중급 영어 청취, 실용 영어 회화, 그리고 영어 교육론과 교실 수업 지도는 OCU TESOL 필수 과목입니다. 네, 삼, 사 학년 과목에 가시면 영국 문화에 의해, 미국 문화에 의해, 중급 영어 읽기, 관광 가이드 영어, 산림치유 영어, 스토리텔링 English 등등 다양한 그런 어, 교과목들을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트랙으로 어, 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은 OCU TESOL 필수 과목입니다. 멀티미디어 영어 교육, 파닉스 스토리텔링 기법, 영어 교과지도, 아동 영어 지도법, 이 여섯 과목을 수강하면, 이수하면 졸업 시에 OCU TESOL 자격증을 받게 되죠. 네, 핵심 교양 과목으로 영화로 배우는 영어, 생활 영어, 영문장으로 배우는 영어 과목 등이 개설되고 있습니다. 네, 자격증 취득 관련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OCU TESOL 자격증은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총장 명의로 발급되는 영어 교사 자격증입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민간 자격증이고요. 어, 이 자격증을 취득한 학생들은 졸업 후에 영어 학원을 운영하기도 하고 방과 후 어, 아동 영어 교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 회 발급됩니다. 일 학기, 이 학기 졸업학위 수여식 후 OCU TESOL 수여식이 이루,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제 스토리텔러 수료증인데요. 국제 스토리텔러 수료증은 저희 KISA, 한국국제 스토리텔러 협회와 아, 협업을 해서 어, 키사에서 발급되는 수료증입니다. 매년 일 회 발급되고 있는데요. 국제 스토리텔링 워크숍에 참석해서 어, 워크숍을 진행한 그런 학생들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사진 보시면요. 그 국제 스토리텔링 워크숍에 참여한 학생들 모습이고, 그리고 국제 스토리텔링 워크숍을 진행해 주신 아, 저명한 국제 스토리텔러들의 사진입니다. 네.
네, BA 사 년제 정식 어, 학사 학위, 공인영어 성적, 그리고 자격증 취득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실용영어학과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해서 글로벌 미래 인재를 육성하고 미래교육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OCU 실용영어학과는 당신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글로벌 영어 커뮤니케이션 교육 플랫폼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학과 교육과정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